Down. Four five. Four six.
One more.
어제 어제하고 똑같습니다.
마스터 뽑기로 했는데 부전승 못 뽑아가지고 아 경기를 못하겠네.
Six five. Seven five.
이, 이.
Seven one.
그, 전 파워가 아, 장난 아니게 남자들보다 더 세.
야, 그러니까 이게 임팩트 엄청 좋네.
아, 저 엄청나요, 저 파워가.
Eight seven right back. Eight all.
왜 이거 앉아가지고 이렇게 당황해? <laughs>
저런 건, 저런 건 아니야, 저런 건.
Nine all. Six all. Nine eight. Nine five. Nine eight.
뭐 하냐, 저거.
야, 우리 오랜도 강하게 기르자, 우리. 정아, 정아, 우리 오랜도 근데 강하게 기르자. <laughs> 야, 우리가 잘 치는 게 아니라 니네가 너무 못쳤어. 그치? 이거 꼭 올리세요. 이거는 잘라줘.
아, 그렇다. 아, 이게 지금 남의 거잖아. 남 거, 남 거. 예. 안 나와, 안 나와. 요, 헤드만 나와, 헤드만. 예. 야, 두 번이, 두 번이 지금 머리에 낑겨가지고 피가 나와야지, 지금.
어.
<laughs>
어, 왜, 그게.
쳐, 쳐, 잡지 말고 좀 꺼. 시, 이기고 있어, 육 오. 아, 씨. 아, 저기 여기서 그래, 여기서 그래. 그지, 그지 같아요.
언니 이긴 타, 이긴, 여기서 이긴
역시 힘은, 힘은 죽지 않았어. 힘은 죽지 않았어.
아, 이거 안 봐도 돼요?
나중에 이거 겹치게 되면 이거 좀 찍어줘라.
알겠습니다. 형님 이거는 유튜브 동영상 보잖아요?
이거 아, 이게 아직, 아, 됐고, 됐고, 됐고. 이제 방송을 해. 어, 잘하는데.
이걸로 일낼 것 같아요.
안심이 좋아. 강자는 잡혔어. 복싱은 내가 이렇게 나가보라는 게 조금만 하니까 나가보라는 거야. 힘이 세고 파워는 꾸준히가 않아.
오래
쳐, 쳐! 뭐 자꾸 잡고 앉았어.
실대는 거 잡아가지고 삼 점이라도. 아, 이거 좀 쫄리겠는데, 이거.
나이스, 나이스. 아, 누나들 너무 잘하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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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누나 좀
실수만 하면 이기는 싸움인데, 이게.
어지럽다더라. 와, 일 내겠는데, 오늘?
볼만, 볼만하다.
사대 십일로 이기고 있어요. 네. 아니, 누나가 너무 잘해, 오늘.
이상한 노래 몇 개 잡아가지고 안 잡으면 되는데, 씨. 아.
왜, 왜, 방금 뭐야?
네, 아, 근데 저 단식도 걸릴 것 같은데. 아, 예.
너?
아, 이렇게 붙었잖아요. 뭐 밑에 거, 맨 밑에 거. 아, 뽑았는데 부전승이 아니야, 씨.
동점됐어. 형이 조금 줘서 그런 거 아닐까요? 저 땀 안 나는데?
뭐 다?
당신이요. 이런 거 다 모르시군요.
아, 요즘은 잡으면 안 돼. 웬만하면 쳐야 돼. 잡, 잡, 잡아, 잡고 앉았어.
아이고.
아.
오에스랑 미칠 텐데? 밥이야. 봐봐.
야, 저희 다시 안 하고 이름
아, 파워로 이기네, 파워로. 아, 동점, 동점, 동점.
나 낯가려서 안 돼. 나이스.
아, 보스가 낮아 있네.
아이고.
마음이, 마음이, 마음이 서둘고 있어.
이십일 점.
마음이 서둘고 있어. 지금 잘 나가다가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.
Nice.
네. 어.
Nice, nice.
공격을 저렇게 바로 해, 원래 했어야 되는데. 잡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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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
Nice.
아, good shot, good shot.
와!
광주 화이팅! 아니, 화이팅 해줘.
광주 화이팅!
화이팅! 나 청주 가서 내가 또 그런 거 줘야 된단 말이야.
아.
오, 다행이다.
괜찮아, 괜찮아.
아니야, 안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
화이팅!
Nice. Nice!
어.
와!
아, 고급 뽀로꼬. 고급, 고급,
광주 화이팅!
누나들 화이팅!
고, 고급 뽀로꼬 나서 고급 뽀로꼬.
화이팅!
아, 쫄리는데.
쫄리죠, 오빠. 광주광역시 화이팅!
아, 재밌다, 이거. 나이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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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와! 아, 제발, 제발, 제발.
광주 화이팅!
어, 어, 어.
쫄리지?
오. 안 돼. 이제
하나, 하나!
저 타이 없어요?
하나!
타이 없어요?
없어, 타이 없어.
아, 진짜요?
하나, 하나. 집중!
집중 화이팅!
오.